안녕하십니까, 하울입니다. 아, 오늘 이야기는 좀 길 것 같습니다. 어, 동영상을 보시는 게 더 편하실 겁니다. 어, 일단은 토트넘 이야기고, 어, 지금 현재 충격 패를 당했죠. 그리고 뭐 지금 현재 뭐 한국 쪽에서는 감독이 포 감독이 그만둔다, 그런 쪽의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좀 예측을 하려고 하는데, 뭐 순위 예측도 제가 맞췄죠. 어, 일단은 순위 예측은 뭐 나중에 이야기하고, 어, 포 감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측을 하자면 다음 경기가 맨시티예요. 맨시티 때 개박살이 난다. 예를 들면 개박살이 난다고 하면은 그때 레비가 레비 성격상 바로 자르진 않을 겁니다. 하지만 며칠 있다가 보겠죠. 그러다가 자를 것 같고, 일단 첫 번째 예시가 그게 아니라면은, 그게 넘어간다고 하면은 어, 이번 시즌 말 아니면 이번 시즌 말도 넘어간다 치면은, 좋게 넘어간다고 치면은 내년 시즌 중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지금 제가 알기로는 포 감독 계약이 사 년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총 사 년. 근데 지금 두 번째 시즌을 갖고 있고 사, 오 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어, 왜냐면 그 투자한 돈도 있을 거고 지금 감독 매물도 없고 하니까 맞춰서 아마 경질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하울이었고, 맨시티전은 무조건 이겨야지 자기 목숨은 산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러면 여기까지 하울이었습니다.